엄마가 쓰러졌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재밌게 놀아야 되지. 엄마가 없으니까. 응?
아,
호진이 더 신난 것 같은데?
어때? 더운 나라 오니까 좋아?
어?
더운 나라 오니까 좋아? 아니야?
나 카리스마야, 카리스마.
카리스마. 얘들아, 느낌이 어때?
좋아요. 뭔가 외국 나온 것 같아요.
어? 동남아 태국 처음 온 거잖아, 둘 다.
네.
어떻게?
나는 많이 와봤지.
진짜?
좀 쳐다봐 주면 안 돼? <laughs> 어?
<laughs> 아, 들켰다.
야, 쳐다보고 얘기해 주면 안 되냐? 어?
<laughs> 들켰다.
우리가 지하철 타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야. 택시는 차가 엄청 막혀.
아빠, 잘 들어봐.
그래서 이게 훨씬 빨라.
아빠.
달에 와야 돼.
12월 달에.
그때가 제일 시원해. 지금 벌써 내려가면서 이제 여름 날씨 같잖아.
예, 훅 올라가고.
그지? 그지?
더워. 아빠 선풍기 줘.
12월에 오면 이거보다는 좀 많이 시원해.
그니까 너무 오랜만에. 시원해요?
어.
아, 다행이다.
아까랑 여기랑 온도 차이가 확 나네.
아빠. 아빠, 나 선풍기 두 개 줘요.
선풍기 지금 안 갖고 왔어.
아이, 더운데 선풍기 안 갖고 오면 어떡하노?
와. 그래도 내가 예상했던 거, 내가 각오했던 거.
더우면 되지. 야, 샤인머스켓이 있다, 이제.
우와, 맛있겠다.
엄청 비싸네. 얼마야?
390?
16,000원. 여기 맘스터치 있다.
아, 외국 진출을 했어, 언제?
여기 맘스터치. 녹색 맛이 어떠십니까? 네? 맛있습니까?
짭짤하고 떡갈비 같아요.
네. 밥도 한 입 먹어요.
이게 진짜 봉투로 되어 있는 밥.
찰밥 같은 거잖아. 먹어봐. 맛있지?
밥이 너무 딱딱해. 너무 맛있어요.
맛은 괜찮아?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좀 맛있다.
팟타이가 왔어요. 가까이 가서.
해파이가 달파이. 네.
이거 진짜 맛있어. 끈적끈적해서 쫄깃쫄깃해.
쫄깃쫄깃.
맛있었어?
콩도 같아.
좋아요.
잠깐 리액션.
응.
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다.
오일 진짜 오일들 가는 거야.
연수야, 티슈 좀 챙겨와. 정말. 집에 데려가고 싶어요, 이거.
<laughs>
한국에 데려가고 싶어.
단 거 좋아해?
저 엄청 좋아해요.
먹어봐봐.
엄청 좋아해요.
응.
야야야야, 위험했어.
하나에 800원.
야, 하나의 800원이에요, 이게?
하나에 가만히 있어. 뜨겁나?
조금 뜨거울 것 같은데.
뜨겁다. 맛있겠다. 뜨거워야 맛있어.
예.
어때? 맛있어? 너, 연세야. 핸드폰 저렇게 두면 순식간에 없어져. 절대 저렇게, 이렇게 두면 안 돼. 동남아는
그런데 말이야.
잠깐 이렇게 두고 하면 없어져.
무서워.
너 지금 한번 살린 거야, 내가. 없어진다니까.
그래서 아까 내가 들고 있었던 거야.
아,
완전 맛있다.
뭐야.
Oh my god.
태국이 빵집 가면 그래도 빵은 비싼 편이야. 그래도 여기가 좀 싸. 이런 게 여기,
800원이면
맛보기 방콕 어땠어?
여기에서 그냥 있고 싶어요.
어?
여기 그냥 있고 싶어요.
어? 끄라비 가기 싫어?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자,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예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박수빈입니다.
지금 이렇게 말할 때 제일 긴장하는 사람 지금 민경이란 말이지. 다음 차례거든. 끝이야? 알았어.
네.
자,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권민경입니다.
말 좀 크게 해주세요.
저는 대구에서 온 권민경입니다.
그래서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얘가 래시가드 준비 안 했대요. 네.
똥꼬 비키니.
기대하세요. <laughs>
지금 류니쌤이랑 채윤이는 비행기 안에서 지금 하늘에 있어.
아, 탔어?
어. 탔고 오늘 밤 9시 좀 도착해서 여기서 노숙하고 아침 7시 비행기 타고.
내일 몇 시인데, 그럼? 아,
우리 룬이 어떡해? 이러니까 룬이가 할 말해. 둘 다 해탈했어요. 괜찮아요.
어디 공항으로 뭐 음식 좀 시켜줄까? <laughs> 그래, 공항 음식 배달 되나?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여기 음식점 많아, 근데 공항에 엄청 많아.
맛있네. 아까 쏨땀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laughs>
예뻐. 응?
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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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 지금 오늘의 계획.
오늘 체크인. 수영하고 싶은 사람 바로 수영해도 돼. 근데 컨디션 조절을 해야 돼. 우리가 좀 길게 여행을 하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해야 돼. 자기가 좀 피곤하고 안 좋다 싶으면 좀 쉬어, 오늘은. 그러고 짐 푼 다음에 여기서 끄라비에서 3박 4일 똑같은 호텔에서 잘 거야. 그래서 짐을 그냥 나잖아.
너무 좋다.
그리고 방콕으로 넘어가면 원래 이틀을 에어비앤비 집을 렌탈하고 이틀을 호텔을 하려고 했는데 예진쌤이 일찍 가서 거꾸로 했어. 아주 좋은 호텔을 2박을 먼저 하고 약간 좀 부족한 에어비앤비 이틀 하는데 방 하나씩 쓸 수 있어.
와.
오! 에어비앤비. 이 리액션 봤어? 방을 하나씩 쓸 수 있어.
왜 다 혼자 자고 싶은 거야, 왜?
알고 보니까 방구 끼고 막 코 골고 이 갈고. 선생님이 여기 호텔 한 이유는 위치가 좋아. 비치랑도 가깝고 스타벅스, 맥도날드, 맛집, 펍 다 근처에 있어.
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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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펍 좋아.
펍 최고.
일단 식당을 가보자, 지호야. 오른쪽에니까 바로 가서 안 되면 없으면 맥도날드 가든가 그냥. 날씨 좋다. 그지? 시원한데?
다들 다 찍지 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Hey people. 아, 저 팟타이 먹고 싶다. 진짜 맛있는데.
마트.
아, 아, close. 아.
Closes? 아, oh my god.
내가 볼 때는 맥도날드랑 세븐일레븐밖에 안 남았을 것 같아.
맥날 맥도날드 가요.
맥날.
맥날 가자 그럼. 어디에 있어?
그럼 맥날 저쪽에 있어.
아, 이거 차야 되는데, 맞아.
그러니까, 아, 빨리빨리 하자.
한 번 더 할게요.
그래. <laughs> 마고도 마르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따. 받으세요. 맛있어? 똑같아? 그래?
피가 괜찮네. 크루아상 피야.
<laughs> 카메라가 민경아 너한테만 간다, 야. 맛있어?
저는 안 먹습니다. 저는 안 먹어요.
어때, 어때?
원래 그 기름져요?
지연아, 어.
아?
어때?
바나나가 없는데?
바나나 없었어?
아, 또 먹고 싶다.
까지는 아니야.
이건 아니야.
맛있어?
또 먹고 싶다까지는 아니래.
아, 또 먹고 싶다까지는 아니다.
그냥 맛은 있는데 굳이?
야, 하나 더 나오는데? 두 개 시켰는데?
아, 그래도 먹으면 주면 먹. 그래.
잘한다, 우리 딸.
지워졌어?
잘한다.
원래?
잘한다. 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laughs>
끄라비 이틀째. 얘들아 안녕. 어때?
포토그래퍼가 됐어요. 마음에 드신가?
소녀 소녀 김채윤. 힘들게 왔잖아, 그지?
네.
안 피곤해? <laughs> 끄라비 이틀째인데요. 여기 아우 비키니가 아주 그냥 너무 많아요. 여기는 끄라비는 방콕에서 1시간 10분 정도 비행기 타고 오는 곳인데 되게 private한 섬이면서 한국 사람들보다는 서양 사람들이 많아요. 또 여기는 신상 호텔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또 되게 많고 호텔이 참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침 조식 먹는 식당인데 조식도 되게 깔끔하고 뭐 종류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맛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우리 혼자씩 찍어주자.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놀기 딱 좋아. 우리 3시에 이제 배 타고 나가면은 와우.
아이, 잘해요. 여기 호텔이 제일 좋은 점은 위치가 굉장히 좋아서 비치랑도 가깝고 또 주변에 먹거리나 이런 기본적인 생활시설이 다 갖춰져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조식당인데 아침 되면 여기 이제 음식들이 다 나와요. 크진 않고 음식 수가 많진 않지만 생각보다 음식이 깔끔하고 이게 맞바람 불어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에어컨 없이 밥을 먹는데 생각보다 되게 시원해요. 진짜 여기 호텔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고 너무 좋아요. 끄라비는. 뭐가 그렇게 신났어?
야, 웃지 마, 너.
키 큰 자와 키가 크지 않은 자의 턱 들고 다녀, 수빈아. 턱 들고 다녀야 돼. 야, 저 채윤이 여유 있는 것 봐. 김채윤 여유 있는 것 봐. Pool access room. 개인적으로 pool access room을 좋아하긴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굉장히 습하죠. 그래서 사실 그냥 이런 위층의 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끄라비 하늘은 아우 너무 좋아요. 방콕의 하늘은 사실 뿌옇기도 한데 여기는 좀 확실히 하늘이 깨끗하죠. 너무 좋습니다.
민야 힘들었지? 진짜 힘들었지 올 때. 우여곡절 끝에 왔네.
너무 우여곡절 끝에 왔네. 저기 배 타고 10분 거리 비치 이름이 뭐라고?
라일렐. 라일렐.
거기 가도 뭐 먹을 게 있대. 나 망고 쉐이크랑 땡모반 먹고 싶어.
난 거기 라씨.
라씨가 뭐야?
키위 라씨가 진짜 맛있었어. 배 타러 가야지 이제.
배 타러 갑시다.
자, 출발.
우리 오른발 볼까요? 시작. 빰빰빰빰.
<laughs> 자, 이제 라일렐로 가보겠습니다. 자, 점프. 하나, 둘, 셋.
자, 이제 배 타러 가요.
이거 봐.
그죠?
멋있다. 이 사람들 봐봐.
저거 맛있겠다.
외국 같지? 일로 이렇게 돌아와.
약간 그리스 이쪽 바다 같아.
코코넛.
그치?
동양인들이 거의 없어. 이야.
이 넘어서가 라일레일이거든?
어.
여기 저거 넘어서가?
어.
근데 저기는 차로 갈 수가 없어. 배로밖에 못 가.
어.
아마 앞에 부분이 지연이 쪽이 물 많이 튈 거야. <laughs> 그럴 것 같아. 아마도. 내 기억으로. 와! 어? 너무 멋있지?
Leaning into me, saying stay with me a while. If we leave right now, we can go till we're going and gone. So take me home, we can run away to another place, somewhere we can be alone. Take me home.
저쪽 가면 그래서 그늘 있고 저 끝에 있지? 그늘 있고 저 앞에서 스노클링하고 배 타고 나갔다 오고 할 수 있어. 저런 카약.
어.
근데 딱 그 해질녘 있잖아.
어.
석양?
석양. 어.
딱 그때가 진짜 이뻐 여기가. 여기서 하룻밤 자고 싶다고. 여기 뒤에 호텔에서.
어.
그럼 여기서 놀 수가 있잖아. 그럼 요 앞에 막 음악도 틀어놓고 막 분위기 엄청 좋단 말이야.
그래? 어쨌든 우리 6시에 배 타고 나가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여기서 1박 하러 오는 가족을 봤어.
좋겠다.
깐난애기 데리고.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 어떻게 돼?
캐리어를 일단 저기에 두 개 싣고 또 여기서 캐리어를 들고 가야 돼.
아하. 아, 모레.
근데 근데 실어주고 막 이런 건 하거든?
어.
근데 내려주면 또 들고 저까지 가야 되는 거지.
아하. 그럼 다른 호텔에다가 짐을 두고 그날 잘 것만 챙겨서 가는 게 낫겠네.
뭐 그렇게 하면 돈을 더 내더라도 그렇게 하면 되는데 저거 배경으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
어, 그게 낫지. 응. 너무 좋은데? 어.
그러니까 밤 되면 여기를 즐길 수가 있어, 이 거리를.
그러겠네. 진짜 예쁘다, 여기.
근데 홍성 가면 진짜 훨씬 이뻐.
뭐, 지현이 눈 돌아갔어. 딱 봤어. 선글라스 딱 보였어.
네, 보였어요?
다 보였어.
스캔했는데.
원숭이다. 소연아, 너 여권 잃어버렸을 때 느낌이 어땠어?
너무 당황스럽고요.
<laughs>
너무 슬펐어요.
엄마한테 괜찮았어?
아,
<laughs> 이제 돌아가면 그지? 여기서 엄마한테 죄송한 마음을 영상 편지 한번 써보자.
아,
어때? 엄마가 이거 보면은 엄마가 용서해 줄 수도 있어.
채연이 엄마가 몇 배로 갚으라 그랬다고?
아, 제가 100배로 갚은다 그랬어요.
아, 거짓말 아니야?
100배로 갚는다 했다고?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 그래.
꼭, 꼭 갚겠습니다.
영상 박제. 이거 박제. 야, 뭐 이렇게 생긴 차가 있냐?
기도하는 데 있다.
진짜 신기하다. 와, 바퀴 봐. 진짜 맛있겠지? 뜨겁게 잘 나와. 어때? 맛있지?
와우.
맛있지, 맛있지.
잠이 확 깼네. 와우. 비주얼 좋다.
와, 여기 뜨겁게 잘 나와. 너무 맛있어.
망고 쉐이크 맛있다.
타임했어요?
Oh, you're so amazing, you make me feel alright. The temperature's rising, take me for a ride. Oh, it's so amazing, we got the chemistry. Regular highs when you give me ecstasy.
태국에 와서는 팟타이를 사정없이 먹어야 됩니다. 자, 라임을 쫙 뿌려주고, 아 뜨거라. 맛있겠다. 고춧가루 너무 많이 뿌렸는데? 와우. 고춧가루랑 이 땅콩가루를 뿌려갖고 열심히 버무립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 맛있다. 진짜 맛있네.
먹어봐.
너무 인위적이야.
연수 음료수 뭐 먹을 거야?
아까 거보다 맛있지? 윤기가 있어.
콜라, 사이다, 환타 뭐 이런 거 있는데? 사이다?
근데 내가 먹으면
나머지는 다 맥주지?
맛있지?
어, 재밌나 봐.
맛있어.
김치 같은데요?
어, 김치 같지? 완전 맛있어.
매콤해, 끝에가.
Spicy하게 해달라 했어. 이거 약간 spicy하게 먹어야 맛있어. 새콤달콤하지? 맛이 어때?
어, 진짜 새콤달콤하다. 어, 맵다 조금.
그리고 이거 땅콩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말도 많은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뭔가 표현이
야, 뭐해? <laughs> 보여줘. 바이바이. Thank you, thank you. 야, 우리 박서진 짱이다.